보건연구소. 오늘의 custom은 라이트 보우건 통상탄 레벨 쓰리 벽열로 레이브 오클레입니다. 이번에 통상탄이 나름 유의미한 업그레이드를 받았기에 꽤 쓸만한 탄종이 되었습니다. 먼저 무기 소개입니다. 무기는 벽수 소재이고 공격력이 이백사십으로 매우 높습니다. 이에 비해서 회심률의 페널티는 아주 적은 편입니다. 스킬 또한 First Shot 레벨 쓰리로 상당히 훌륭합니다. 장전수는 총 네 발로 무난한 편이며 customizing은 모두 장전수 관련돼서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라이트 보우건 통상탄 레벨 쓰리에서 선택 가능한 제작 무기는 총 이 종이 있습니다. 벽수 소재의 벽열로와 계룡 소재의 타이탄 판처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디자인의 경우 타이탄 판처가 좀 더 멋있는 편입니다. 공격력은 같지만 회심률에서 벽열로가 십 퍼센트 정도 더 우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장전수는 둘 다 동일한 네 발입니다. 스킬에서 통상탄 운영에서는 First Shot 레벨 쓰리가 붙어있는 벽열로가 훨씬 더 좋습니다. 슬롯은 이 때문인지 타이탄 판처에서 삼삼일을 주었습니다. 보조탄에서는 타이탄 판처의 경우 수면탄과 철갑탄을 지원하여 좀 더 다양한 환경에서 몬스터에게 수면이나 기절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같은 방어구로 세팅 시 벽열로의 경우 슈퍼 회심 레벨 오를 넣기에 유리한 측면이 있기에 평타들이 좀 더 좋습니다. 둘 다 개성이 있기에 두 무기 중 어떤 것을 고르던 큰 차이가 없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평타에서는 벽열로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오늘 통상탄이 처음이기에 전체적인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상탄의 모션 배열입니다. 모션 배열은 곱 연산으로 들어가기에 해당 값이 높을수록 정비례적으로 데미지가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벨이 높을수록 배율이 급상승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조건 레벨 쓰리 탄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통상탄의 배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쓰리 기준이고요. 참고로 라보는 계산법이 헤보에 비해서 매우 복잡합니다. 중간 과정은 제 보우건 데미지 계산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라보는 크게 일반 사격과 속사 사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반 사격은 일반적인 공격, 그리고 추가적인 버튼을 눌러서 연타를 넣어주는 체이스 샷으로 구성됩니다. 일반 사격은 총 세 발이 발사되고 여기서 추가 버튼을 누르면 두 발이 연달아 발사되는 체이스 샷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배율 총합이 일반 사격보다 좀 더 좋습니다. 일반 사격과 체이스 샷의 전체 배율은 백삼십구 점 이삼이며 총 발사 시간은 일 점 삼칠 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체이스 샷을 발사 시 잠깐 멈추기에 위험 부담이 조금 있긴 하지만 전후 delay가 높지 않아서 중간중간마다 섞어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속사의 경우 다섯 발을 발사하게 됩니다. 한 발당 배율은 일반 사격보다 낮지만 같은 시간에 다섯 발을 발사하기에 총 배율은 더 좋은 편입니다. 여기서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속사, 체이스 샷이 나가게 되는데 네 발은 속사 사격과 동일하고 마지막 한 발이 세 배 더 높은 배율을 지니게 됩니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선호 delay로 인하여 전체 발사 시간이 사 초나 걸리기에 절대 절대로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캡콤은 뭔 생각으로 이렇게 설계했을까요? 산탄처럼 바꾸지 않는 이상 전혀 의미 없는 것이 속사 체이스 샷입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통상탄은 저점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높지만 산탄이나 관통탄에 비해서는 속사시 필살기가 없기 때문에 고점이 낮은 편입니다. 반동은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속사 체이스 샷만 비정상적으로 높기 때문에 이걸 피해 주시면 됩니다. 스텝 샷의 경우 일반 사격보다 반동이 낮아서 꽤 괜찮은 편이긴 하나 관통탄처럼 드라마틱하게 줄어드는 것은 아니라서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재장전 시간도 짧으며 퍼스트 샷을 레벨 쓰리를 장전하게 되면 매우 짧아지게 됩니다. 적전 사거리의 경우 산탄조차 되지 않는 제로 사거리 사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적극적으로 인파이팅 하시면서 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거리 사거리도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기에 취향에 따라서는 탄도 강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속사 게이지 충전 속도는 일반적인 사격을 하면 전 탄종 중에서 가장 느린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만능 해결사인 체이스 샷을 섞어주시면 상당히 빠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반적인 장점은 역시나 안정적인 운영과 높은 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필살기가 없기 때문에 고점이 매우 애매한 편입니다. 산탄은 속사 체이스 샷이, 관통탄은 속사 스텝 샷 같은 것들이 있어서 순간적인 딜뻥이 가능하지만 통상탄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꾸준히 평타를 잘 넣어주느냐가 중요합니다. 유월 말 업데이트가 있어서 아마도 이 방어구 소개가 크게 바뀔 것 같지만 뭐 여튼 현 시점에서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두 개의 방어구 세트가 있습니다. 먼저 기존 킹다오 사냥에 성공하신 분이라면은 킹다오 사 세트를 사용합니다. 특히 여기에는 천둥소리와 근성 과감이 붙어있어서 매우 좋은 편입니다. 무기는 초심주를 잔뜩 박아서 회심률 기반으로 데미지를 뻥튀기 해줍니다. 스킬의 경우 회심률을 올려줄 수 있는 각종 스킬들로 도배해주시길 바랍니다. 조건부 회심률이 최대 백오 퍼센트까지 가지고 갈 수 있으며 실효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힘의 해방 혼자서 오십 퍼센트 회심률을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힘의 해방의 경우 설명을 읽어보면 매우 수동적이지만 실제로 극단적으로 능동적인 발동이 가능합니다. 가서 좀 몬스터한테 맞아주기만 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발동이 가능하게 되죠. 게다가 한 번 발동하게 되면 무려 삼 분 삼십 초나 지속하게 됩니다. 그럼 킹다오 사 세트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는 고어마가라 사 세트가 있습니다. 고어마가라 사 세트는 흑식욕의 힘을 발동시킬 수가 있고 공격력을 게임 내내 상시 십에서 십오까지 안정적으로 올려줄 수 있으며 회심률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세팅의 경우 깡댐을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강탄주, 공격주, 도전주, 응격주 등을 넣어줍니다. 호석의 경우 이번에 새로 등장한 혼신 레벨 쓰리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기본 평타 데미지를 극대화 저점을 최대한 높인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고어마가라 세트를 사용하시면 회피 성능을 끌어올 수 있으므로 식사와 함께라면 최대 회피 성능 레벨 오까지 달성이 가능하여 전반적으로 킹다오 세트보다 좀 더 생존율이 좋은 편입니다. 회심률은 비교적 낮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추천 밀렵 몬스터의 경우 물리 쪽 녀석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속성탄으로 잡으면 더 빨리 잡을 수 있겠지만 그게 귀찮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통상탄 하나만 가지고 잡아도 크게 어렵지 않게 모든 몬스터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몬스터는 뭘 기대하셨을까요? 네, 역시 또 또 또 또 슈베르도입니다. 또 슈베르도 팔 성이고 난이도는 네 개의 이십오 분짜리 퀘스트입니다. 뭐 딱 적당한 수준이죠. 자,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친절히 낙석지대에 있네요. 자, 낙석 떨어뜨려 주고요. 자, 소리 지르는 거 의미 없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속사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세팅에는 귀마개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귀마개가 필요하신 분은 이 보조 무기에다가 수렵피리를 넣어가지고서 네, 그걸로 귀마개 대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살짝 피해주고, 옆에 이제 눈뽕할 수 있는 곳이 있네요. 눈뽕 한방 해주고, 네, thank you 아이루. 자, 그리고 식궁복장 해서 계속해서 속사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이거. 눈뽕이 됐는데 정확히 저를 맞췄습니다. 대단한 녀석이네. 네. 자, 주로 이제 사슬 날개 쪽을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얻어맞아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많이 얻어맞을수록 우리는 힘의 해방 시간을 더 많이 끌어올 수 있고, 뭐 사실 의도적으로 맞아가지고서 힘의 해방을 더 빨리 발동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플레이 해보니까 의도적으로 뭐 하나 아니면은 비의도적으로 하나, 네, 어차피 맞는 <laughs> 타이밍이 비슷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안 맞고 그냥 싸우겠습니다. 알아서 맞아줍니다, 제가. 자, 아하, 네, 다행히 피했고, 자, 지금 이제 그 일반 사격하면서 체이스 샷을 하니까 굉장히 빨리 채워졌죠. 식궁복장까지 쓰고, 그러면은 바로 이제 속사 모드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살짝 피해주시고, 여기도 있죠? 어, 이거 왜요? 이상하게 뒤에 있는 불사충 진액을 먹었어요. 자, 눈뽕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돌덩이, 아이고 아이고, 컨트롤 실수가 조금 있습니다 지금. 아이, 왜 이러지? 네, 다시 다시 약간의 뻘짓을 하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뻘짓할 때도 있는 거죠. 자, 다시 이제 사슬 날개를 노려가지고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힘의 해방이 지금 켜졌죠? 힘의 해방이 꽤 좋습니다. 삼 분 삼십 초 동안 순수한 네, 회심률을 오십 퍼센트까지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약장 특교가 지금 사실 조금 해골물이 돼버렸어요. 네, 이 발동 조건이라던가 이 투자 대비 효력이 사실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가지고서 네, 약점 특효보다는 저는 지금 힘의 해방이 어떻게 보면은 그 이런 라이트 bowgun이라든가 아니면 heavy bowgun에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반 사격이랑 체이스 샷을 섞어 주시면은 좋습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그 체이스 샷 같은 경우가 쏠 때 멈칫하고 돼요. 이게 약간 뭐 선후딜이 길진 않지만 어쨌든 그 라이트 bowgun에서 기동력을 잃는다는 거는 굉장한 큰 단점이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이제 쓰지 마시고 타이밍이 될 때만 써주시면 됩니다. 네, 물론 이 타이밍을 가장 잘 맞출수록 뭐 더 빨리 네, 깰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체이스 샷을 안 쓰고 하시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네, 그리고 속사 체이스 샷 방금 전에 쓴 거는 쓰지 마세요. 그 보시면은 막판에 쏘고 일어나는데 꽤 걸립니다. 어디 가니? 어, 베이스 캠프 앞으로 바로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캠프 앞쪽으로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나오고 좋은데? 바로 그냥 낙석. 자, 어, 낙석 플레이를 세 번이나 하네요. 네, 낙석 데미지만 삼천이니까 어, 이, 조금 날로 먹는 판인 것 같습니다. 자, 상천 한 대를 노려주시고요. 슛! 이런 거는 속사 스텝 샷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세팅에 회심의 그 삼십 퍼센트가 그 혼심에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그 속사 스텝 샷을 써주는 게 그렇게 엄청 유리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 사격을 하고 뭐 이렇게 피할 때만 이제 속사 스텝 샷을 쓰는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관통타 아니면 무조건 그냥 속사 스텝 샷 써야죠. 네. 거기는 뭐 데미지가 어마무시하니까 그쪽은 이제 혼신 세팅이 별로 안 좋은 거고. 자, 살짝 피해 주시고, 그리고 이 킹다오 사 셋으로 지금 상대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그 회피 성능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생존에서는 이 고어 마가라보다는 좀 더 이게, 어, 불리합니다. 고어 마가라는 이제 그 식사까지 합치면 회피 레벨 오까지 올리게 되면은 뭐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막 아무거나 오는 거 그냥 쏙쏙 잘 피할 수가 있죠. 네. 대신에 이쪽은 이제, 이제 근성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한 방 죽을 거 좀 막아준다는 거, 뭐 그런 보험의 역할이 있습니다. 어, 나름 이제 장단점이 있죠. 네. 자, 이쯤 되면 이제 죽을 때가 된 것 같은데 해골 안 뜨나? 네. 해골 뜨기 메타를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해골 떴네요. 자, 이제 가가지고서 잽싸게 마비 더 깔아주고, 자, 그런 다음에 포획 뿅뿅. 자, 잡았습니다. 어, 한 오 분 조금 근처로 잡았을 것 같은데 느낌상. 네.
이번엔 좀 운이 좋았죠. 네. 네, 오 분 이십칠 초, 뭐 나쁘지 않은 성능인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는 이제 성능이 꽤 좋아져 가지고서 어 이제 주력탄으로 쓰셔도 크게 부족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이제 산탄 그리고 속성탄 라이트 보우건 custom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